장 6절에서 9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6장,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주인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3년 걸리게 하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8절 9절. 대답해 이르시되 주인이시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주님이 주시는 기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로 여러분 함께 이렇게 12시가 되면 대부분 큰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데 작은 교회는 대부분 2시에 예배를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로 드립니다. 이름이 뭐라 했죠? 아사드. 아사드? 아사드. 아사드. 네, thank you very much. 아사드. <laughs> 세스. 아사드. 예, 하여튼 파키스탄에서 송구영신 예배로 이렇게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Thank you very much. <laughs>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통역 좀 해줬어요? 안 해도 다 알아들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파키스탄에서 우리 명성교회에서는 이준재 선교사님이 파키스탄에 가가지고 그쪽에서 굉장히 많은 학원도 설립을 하고 그쪽에서 우리 선교사님으로 나가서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여기 한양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걸쳐서 여기 오셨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명성엘림교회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Welcome. <laughs> Thank you.
명성 엘림 Church.
네, 명성 엘림 처치에 오신 걸 정말 환영합니다. 네. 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기독교 정통적인 절기는 아닌 한국교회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전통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는 송구영신 예배라고 합니다. 송구영신. 새해가 되기 전에 12월 오늘이에 31일 밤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바로 송구영신 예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라는 말은 찾아보면 사전적으로 의미는 묵은 해를 지내고 새해를 맞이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송구영신이란 말은 한국교회의 전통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는데 음력 섣달 그믐밤에 묵은 해를 보내고 신년 운수 대통을 기원하는 무속적인 민속 행사에서 사용되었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송구영신은 한 해를 마지막 날 새벽녘에 닭이 울기까지 잠을 자지 않고 수세라게 가지고 음력 섣달 그믐밤에 잠을 자면 눈썹이 허여진다는 그런 어르신들 말을 저도 그 얘기를 기억이 들었습니다. 등불을 밝히고 방에다가 여러 군데 등을 밝혀놓고 이렇게 잠을 안 자온 기억이 나요. 잠을 잘 졸려 죽겠는데 내가 초등학교 때 때리면서 잠을 자면 안 된다 이렇게 어르신들이 그런 지금의 기억이 납니다. 새해를 맞이함이라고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1년 동안 운수대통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데 원래 송구영신 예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새롭게 나아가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한 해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며 더욱 성숙한 신앙의 믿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도록 하는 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거예요. 2017년도는 다시 경험할 수 없는 추억의 시간이 이제 지나갑니다. 되돌아보면 이 시간이 아쉬움과 안타까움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축복의 시간이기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2018년 지난 시간을 맞이하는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을 생각하면서 반성과 회개 그리고 다짐의 비전을 가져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좀 적었어요. 아멘.
아멘.
예, 이 시간은 한번 첫째, 시간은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017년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기회를 잡으셨습니까? 잡는 기회도 있을 것이고 실패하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시간은 365일 시간을 따져보니까 8760시간, 분으로는 52만 5600시간이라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은 만들 수 없는 시간이며 기회들입니다. 그저 이 시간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시간과 기회는 나의 소유물이 아니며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각자에 주신 선물이 시간이며 기회이며 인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주어진 선물을 어떻게 생각하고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를 내 돈주의 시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머리에서 나오는 아이디어와 기술, 발명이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 디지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는 무엇보다 준비된 사람이 성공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함을 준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지식을 준비하고 인격을 준비한 사람만이 성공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얼마 전에 차를 갖다가 그 친구가 하나 샀는데 제네시스를 7천만 원 주고 샀대요. 출애굽시킬 때 80년 동안이나 모세를 준비시켰습니다. 하나님께 준비한 자들에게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출애굽할 때 모세가 그 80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비유로 얻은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누가복음 13장 6절 9절 아까 같이 통했지만 제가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인이여 금년에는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오늘 말씀이에요. 포도원 주인은 주된 관심은 포도나무에 있지 그 가운데 한두 그루의 무화과나무에 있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를 심은 주인은 의도는 포도원에서 즐거움을 보기 위함이었는데 주인은 무화과나무 열매는 없자 찍어버리고 그냥 다 해쳐버리라. 괜히 포도원 안에 그 무화과나무 몇 나무만 괜히 땅만 버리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수원 지기의 간청입니다. 주인이시여 금년엔 그대로 두소서. 한 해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거름을 주고 잘 관리해서 내년에는 꼭 열매를 맺도록 하겠습니다라고 과수원 주인은 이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아셔야 합니다. 유예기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예기간. 기다린 것도 한계가 있다는 건 하나님께 기다린 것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유라는 희랍어 말은 에이든 토 멜론이라는 말로 내년을 가리킵니다. 내년은 마지막이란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자비로운 주님이시지만 무작정 기회를 주는 것은 아니란 말씀입니다. 주님께 이렇게 우리 교회 명성엘림교회 오는 것도 하나님 뜻이거든요. 나는 오기 싫은데 이렇게 오는 거예요. 목사가 되기 싫은데도 목사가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기 예수 아직까지 안 믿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어서 불러주신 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명성엘림교회 왔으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공동체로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예수 잘 믿고 예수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내년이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자비로운 주님만 끝까지 이제 기회를 주겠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을 아신 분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건의 구원의 고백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름을 주고 도랑을 파고 물을 주었어요. 열매를 맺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해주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내 삶이 어떻게 어떻게 해 나가야 되겠다. 맨날 계획을 하고 준비했지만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된다. 아무리 내가 계획을 하고 뭘 한다 해도 사업을 한다 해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사업은 되겠다. 물론 맞는 얘기지만 하나님이 더 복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을 쏟으면 더 축복을 많이 주신다. 자녀들 이병철 씨가 하는 얘기가 세 가지를 못했대요. 뭘 못했냐면 골프를 치는데 홀인원 한 번도 못했다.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 많이 여러 가지로 기타 교실 여러 가지 뭘 해도 하나님이 이게 잘 해게끔 해주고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러면 잘 할 수 있거든요. 또 즐거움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어떤 공부를 하려고 하면 어떤 계획도 물론 세워야 되겠지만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사업도 마찬가지. 오늘 열차에 여기에 보면 우리에게 거름을 주고 도랑을 쳤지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해 주었지만 그런데 왜 우리에게 열매가 없을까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자인 나사로의 비유를 하고 있고 돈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날아가는 조류 중에 가장 장수하는 새가 솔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솔개는 평균 70년을 산다고 합니다. 장수하는 동물이죠. 솔개는 아주 날카로운 탈바꿈하는 고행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살기로 원하는 솔개는 높은 정상에 올라가서 자기 바위, 런 바위에다가 놓고 그 자기 부리를 갖다가 쪼아요. 그래갖고 피가 나고 이 새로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본문은 비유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 무화과 나무는 자리값을 못했다는 거예요. 자리값을. 본문 무화과 나무는 땅만 버렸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부모의 자리, 자녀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목사의 자리, 권사의 자리, 집사의 자리, 성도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리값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나이값을 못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3년에 와서 실과를 구해서 얻지 못하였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나이값을 못했다고 합니다. 성령님은 내 믿음이 나이가 몇 살이냐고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믿음이 새로워져야 되고 청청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 무화과 나무는 이름값을 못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있어야 할 열매가 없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없어서 이름값을 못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라는 이름값을 해야 됩니다. 이제 몇 시간만 있으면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올 수 없는 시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한 번의 기회가 바꿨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2장을 그렇게 2절을 3서 2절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